앞에서 우리는 전단력 V와 굽힘 모멘트의 분포를 그리기 위해서 일단 그 하중의 변화가 있는 부분을 체크해서 구간을 나누고, 그리고 각 구간에서 평형 방정식을 수립하여 그로부터 식을 유도한 다음에 그 식으로부터 V와 M의 분포, 즉 SFD와 BMD를 그렸습니다. 그런데 분포하중 W와 전단력 V와 굽힘 모멘트에는 어떤 관계가 수립이 되는데요. 그 관계를 한번 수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관계를 알게 되면 우리가 SFD와 BMD를 좀 더 쉽게 그릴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간단한 예로 단순 지지보인 AB를 보도록 하고요. 이 단순 지지보 AB 위에는 분포하중 W가 이렇게 임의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하나의 작은 구간을 떼서 평형 방정식을 한번 따져볼 텐데, 가령 A 지점에서 X만큼 떨어진 위치의 C라는 지점에서 델타 X만큼의 폭을 가진 아주 작은 조각, 이 부분을 떼어서 평형을 따져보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분포하중까지 다 이렇게 떼서 같이 가져와야 되겠죠. 그러면 델타 X 구간의 free body diagram을 지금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는데요. C점은 이제 음의 면이고 이쪽은 양의 면이니까 부호 규약에 따라서 V와 M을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일단 이쪽 C면은 그 부호 규약에 따라서 V가 위로, M은 시계 방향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C prime 점은 이제 아래로 V 그리고 반시계 M을 표시할 텐데요. 문제는 이 지점에서 이렇게 점을 이렇게 진행하는 동안에 이 W라는 분포하중에 의해서 힘의 변화가 생기고 모멘트 변화가 반드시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쪽 면은 V와 M이 나오지가 않고 무슨 변화가 더해진 만큼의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 효과를 델타 V, 델타 M으로 이렇게 추가로 더해줌으로써 그 효과를 나타내었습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평형방정식 따질 텐데, 자, 평형방정식 따지기 전에 분포 하중을 집중 하중으로 대체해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폭이 델타 X니까 이 하중은 W 델타 X가 되겠죠. 그리고 이것은 그 정중앙에, 즉 전체 길이의 정중앙에 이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분포 하중을 W 델타 X 집중 하중으로 바꿔놓고 평형 방정식을 따져보겠습니다. X 방향의 그 성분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고려하지 않아도 되고, Y 방향을 위로 이렇게 따져서 평형 방정식을 따져보면, V 양수, V 플러스 델타 V 음수, W 델타 X 음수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되니까 델타 X분의 델타 V는 마이너스 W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C prime 점을 이 점을 기준으로 모멘트 평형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그러면 반시계 방향은 양수니까요. 이것은 양수고 이거는 음수, 그리고 V의 델타 X, V의 팔길이 델타 X 곱한 것은 이렇게 해서 시계 방향이니까 음수, 그리고 W 델타 X의 팔길이 2분의 델타 X를 곱한 것은 이 점 중심으로 이렇게 되니까 반시계 양수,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면 델타 X분의 델타 M은 V 빼기 2분의 W 델타 X, 이렇게 식이 유도가 됐습니다. 근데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여기서 델타 X를 아주 아주 작은 폭으로 가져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0에 가깝게 그렇게 가져가려고 함으로 해서, 그렇게 되면 이제 소위 미분의 테크닉을 쓰는 거죠. 즉 델타 X를 0으로 접근시키는 것을 여기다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델타 X 0으로 접근시키게 되면 이것은 미분이 되어서 델타가 이제 미분자인 D로 바뀌게 돼서 dx분의 dv는 마이너스 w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것이 첫 번째로 유도된 식이고, 이것은 V와 분포하중 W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해석을 하자면 전단력 V를 미분하면 분포하중에 마이너스를 곱한 값이 나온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또한 밑에 있는 식도 델타 X를 0으로 보내면 이 부분이 0이 되죠. 그래서 미분자로 바뀌어서 dx분의 dm은 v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은 m과 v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고, 따라서 해석을 하자면 굽힘 모멘트 분포를 미분하면 전단력이 나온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두 식은 결국 m과 v와 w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고 그것은 미분 혹은 적분의 관계가 있다, 상호간에 그런 의미를 띠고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예제에서 그 CD 구간, 즉 CS의 V와 DS의 V의 차이가 얼만가, 변화가 얼만가, 또는 CS의 굽힘 모멘트, D의 굽힘 모멘트, 그리고 그 사이의 변화가 얼만가, 즉 델타 V가 얼만가, 델타 M이 얼만가, 이거를 우리가 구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델타 V를 구하려고 하면은 이거를 적분을 하면 되죠. 이렇게 적분을 하는데 어디서부터? C 구간부터 D 구간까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C 구간부터 D 구간까지 이제 적분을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CD 구간인데요. 적분을 한번 하면 결국 델타 V는 이 사이의 델타 V는 VD에서 VC를 뺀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마이너스에 XC라는 위치에서 XD까지 W를 적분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때 W는 상수일 수도 있지만 어떤 X의 함수일 수도 있죠. 그러면 적분을 이제 수행해 주면 되고요. 그리고 M의 변화는, 즉 델타 M은 MD에서 MC를 뺀 것이 되는데 이것은 역시 XC라는 X 위치에서 XD까지 위치까지 V를 X에 대해서 적분을 하면 그 변화 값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관계식을 이용해서 우리는 그 SFD와 BMD를 잘 그리는, 쉽게 그리는 요령을 찾아낼 수가 있는데요. 예, 그 부분을 정리해서 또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